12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36편 1절 말씀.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clears throat> 표제에 보니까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 했습니다. 다윗이 성가대를 지휘하는 사람이 성가대를 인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작곡한 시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요즘과 달리 이제 성가대를 지휘하는 사람이 선창을 하면 이제 회중들이 그것을 따라서 성가대가 또 부르고 회중들이 화답하는 식으로 아마 이 곡이 그렇게 불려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곡에 대한 이 노래의 찬송의 주제를 살펴보니까 우리가 마지막 부분들을 10절부터 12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주를 아는 자들에게는 자비와 또 공의를 계속 베풀어 주시고 악인들은 넘어져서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다 라고 이렇게 하는 내용을 주로 이루고 있으니까 흔히 말하는 이제 뭐 어떻게 보면 권선징악 같은 그런 겁니다. 다윗은 이렇게 악한 자들은 반드시 망할 것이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은총을 입을 것이다 라는 것을 어찌 확신할 수 있을까? 회중들한테 이것을 가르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노래로, 그렇죠? 가르치는 것이니까. 1절부터 나오는 악인들에 대한 상세한 심리 묘사, 악인들의 심리를 어떻게 이렇게 잘 꿰뚫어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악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다.
사람 이제 죄라는 것이 사람 마음에 들어오게 돼서 악을 행할 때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이 죄를 질 때 생각하면서 내 죄는 다른 사람들이 모를 것이다, 드러나지 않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말은 내 죄는 벌받지 않을 것이다, 드러나지 아니하니 판단받지 않을 것이고 재판받지 않을 것이고 벌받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입에서는 속이는 말, 거짓말, 죄를 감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는 죄를 짓기 위해서 지혜와 선행은 그쳤고, 그 다음에 자면서도 어떻게 그 죄를 질 수 있을까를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자면서도. 그리고서는 이제 아침이 밝으면 스스로 그 생각했던 그 악한 길에 서고, 뭔가 마음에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그것을 거절하지 않는다 라고 이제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악인들의 심리를 알 수 있는, 죄를 짓는 사람의 심리를 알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우리가 그런 사람을 만날 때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이런 사람, 마음에 가는 대로 죄를 행하거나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 그때 보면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도대체 저 사람은 어찌 된 사람인가 라고 생각하죠. 저 사람은 양심도 없는가, 가책도 없는가, 저 사람은 두려워하는 마음도 없는가, 어떻게 저렇게 입에서 거짓말을 잘 말하지? 맨날 저런 생각만 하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사람이 죄를 지을 때 어느 정도까지 악을 행할 수 있는지를 볼 때 우리가 소스라치게 놀라죠. 얼마 전에 저희 교회 청년 하나가 화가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왜 화가 나냐니까 어릴 때는 몰랐는데 나이가 들면서 뉴스를 보니까 세상에 화가 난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해요. 왜 화가 나냐 그러니까 온갖 뉴스들을 보니까 이게 좋은 것보다는 나쁜 게 너무 많고 선한 것보다는 악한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들을 볼 만한, 들을 만한, 그리고 자기가 겪어보면서 이런 것들을 보니까 화가 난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들어본 적이 있어요. 세상에는 선한 일들도 많지만 악한 일들이 훨씬 많다라는 것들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볼 때, 그런 사람, 그런 사건들을 우리가 대면할 때 소스라치게 놀라면서도 죄가 이렇게 일하는가, 악한 사람들이 이러한가 마음이, 그런 것들을 알 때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죄를 질 때죠. 우리도 죄에서 그렇게 자유로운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끔 우리가 예수를 믿고도 우리의 옛 생활을 벗어버리지 못할 때, 혹은 어떤 상황에서 우리도 순간 죄를 범할 때는요, 비슷한 유사한 패턴을 따릅니다. 죄가 우리 마음을 장악하고 나면 하나님이 지켜보신다는 생각을 망각하죠. 그리고서는 죄의 충동에 휩싸이면 그것을 어떻게 행할까를 계속 생각하게 됩니다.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는 그것을 행하게 되죠.
그것을 또 다른 사람들이 알기를 원치 않아서 감추고 또 그런 일들을 사람들이 모른다면 죄값을 치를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죄는 항상 거짓을 동반하니까 우리들도 크고 작던 그런 일들을 하고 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면서도 아, 죄를 지을 때 사람의 마음이 이런 메커니즘, 이런 패턴, 이런 것들을 따라가고 있구나. 바울 사도의 말로 의하면 죄가 이렇게 역사하는구나, 내 안에서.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는 것도 사실은 지나고 보면 굉장히 좋은 경건의 재료가 됩니다. 다윗도 자기가 이런 죄를 진 적이 있잖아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정직했던 사람이 그렇게 죄를 범할 때는 그도 거짓을 말하였고 밤새 고민하면서 자기 죄를 어떻게 감출까 밤새 고민하고 날이 새니까 그것을 또 시행하고 그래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그래서 또 여인을 남의 아내를 뺏어오기도 하고. 평상시에 자기 자신이라면 그럴 행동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자기가 그 자리에 어떻게 갔는데. 근데도 한번 죄의 충동에 휩싸이게 되면, 죄가 우리 마음을 장악하게 되면 그런 것들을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죄를 모를 때 죄를 짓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죄를 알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죠. 죄를 모르고서야 어떻게 우리가 회개하며 어떻게 회심이라는 걸 겪습니까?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죄와 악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것이고, 죄가 한번 우리 안에 역사하기 시작할 때 사람을 어떻게 사로잡는지, 어떤 행동을 하게 하는지, 어떤 생각을 하게 하는지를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볼 때도 그러하거니와 이제 그런 죄를 짓는 악인들을 보면서도 우리는 능히 이제 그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 그러니까 꿰뚫어 볼 수 있는 것이죠. 꿰뚫어 볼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러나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면 죄를 알되 그러나 죄를 짓지 아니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를 알지만 죄를 짓지 아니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죠. 반면에 우리는 죄에 대해서 우리가 경험으로 알기도 하지만 우리는 반대로 이제 5절 말씀부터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도 압니다. 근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에 대해서 아는 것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압도적이어야 돼요. 예, 그래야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는 이만큼 알고 있어요. 사람이 어떻게 죄 짓고 세상이 얼마나 악하고 막 이런 거에 대해서는 너무 많이 알고 있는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아는 게 없으면 <laughs> 이런 것들을 이길 힘이 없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말씀하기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지금 자연을 들어 설명하고 있는데, 뭐 보면은 하늘, 그 다음에 공중, 그 다음에 산들, 바다, 그 다음에 강물, 그 다음에 9절에 뭐 생명의 원천이라고 하는데 이게 샘이죠, 샘, 샘물, 이런 것들을 다 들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하늘과 같다 하냐면 주의 인자하심이, 무엇이 공중과 같다 하냐면 그의 진실하심이, 무엇이 산들과 같은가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이 바다와 같은가 하나님의 심판이. 예. 그런 것들, 또 무엇이 강물 같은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락이, 예. 그 다음에 무엇이 샘물과 같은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이, 예. 이런 거죠. 그러니까 악인들은, 사람들은 그렇게 죄를 통해서 항상 세상이 사실은 세상을 멸망하는 길로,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생명들을 멸망, 심판받게 하는 길로 가는 것이 사람들의 죄와 악함인데, 하나님은 이런 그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 또 그의 공의와 또 그의 복락으로, 생명으로 계속 살리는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6절 말씀에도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이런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이런 모든 표현들은 하나님께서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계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이 타락한 후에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가 그냥 관전, 지켜만 보셨으면, 예? 지켜만 보셨다면 세상은 벌써 망했을 거예요. 예. 우리가 그것을 뭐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노아의 홍수 심판 아니겠습니까? 아담이 타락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몇 세대 가지 않아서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서 망할 수밖에 없는, 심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인데, 하나님의 은혜로서 노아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고 세상을 보존하시겠다고 하는, 마지막 날까지 세상을 보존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잖아요. 그 뒤로 하나님은 계속 살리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계속 살리는 일, 살리시는 일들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그 무궁한 그 지혜와 지식으로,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일반적인 하나님의 은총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존하시기 위해서 베풀어 주시는 일반적인 은총들, 꼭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주를 붙드시고 지구를 붙드시고 악인이나 의인에게 동일하게 베풀어 주시는 많은 은총들이 있잖아요. 같은 삶의 조건들, 이 햇볕과 공기와 이런 모든 피조 세계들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그 안에서 생명들이 생명을 보존하고 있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이 같은 지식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아까 그 청년처럼 세상이 너무 진짜 악하고 짜증나서 화가 난다 라고 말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러나 이런 세상에서도 이런 인간들이 때로는 많은 죄악으로 세상을 더럽힐지라도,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를 심판으로 멸망으로 몰고 갈지라도 지금까지 세상이 보존되고 있는 것은 누구 덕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덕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덕분. 그 같은 지식이 있다는 거예요. 지식이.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계와 사람들과 모든 것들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이지 사람의 죄의 값에 그대로 하나님께서 버려두지 아니하셨다는 거죠. 눈으로 보기에는 사람들이 다 주관하는 것 같아도, 사람들이 다 하는 것 같아도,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붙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일을 계속해서 하고 계시다. 그런 지식으로 충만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지식이 없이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런 지식이 있으니까 악인들은 반드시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세상에는 정말 그냥 죄를 짓고 이렇게 주저하면서 죄를 짓거나 죄를 짓고 난 후에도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돌이키거나 뭐 이런 양심을 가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굉장히 정말 악한 사람들도 많잖아요. 마치 그 성경에서 나오는 아합 왕 같은 사람, 북이스라엘의 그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하면 스스로를 죄에 자기를 팔아버린 사람, 자기를 죄의 종처럼 팔아넘겨서 죄짓기를 좋아하고 전혀 가책이나 그런 것이 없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그런 악인들이 사실 두려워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나 사실 악인들 입장에서 보면 그들이 제일 두려워할 대상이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그들이 짓는 악에 굴복하지 않거든요. 그들이 짓는 죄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왜 굴복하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스릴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세상에 무릎 꿇지 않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악인들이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마음껏 악을 행할 수 있을지라도 그 사람들이 죄를 두려워할 것은 진실로 하나님이 누군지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이죠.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들이 상대를 잘못 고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들이 죄악을 마음 놓고 행할 때에 거기에 동조하거나 거기에 희생되거나 아무것도 할 수 없거나 저항할 수 없거나 아니면 더불어 같이 짝하거나 그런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것인데, 근데 우리 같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그런 자들과 붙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보존하시고 지켜주시며 은혜를 베푸시고 공의를 베푸시고 인자하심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신다는 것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기도를 듣는 것입니다. 가끔 이제 그런 믿음 안에서 그런 용기가 생길 때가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럴 때가 있는데, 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나쁜 짓으로 막 덤빌 때, 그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뭐 상대보다 내가 뭐 잘난 것도 없고 힘도 없고 뭐 사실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 때 근거 없는 자신감 <laughs> 있지 않습니까? 야, 너 사람 잘못 골랐다 이런 거 있잖아요. 여태까지 그렇게 살았구나. 아무한테나 그렇게 못된 짓 하면서. 근데 너 이번에는 사람 잘못 골랐다. 이번에 너는 누굴 고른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나를 골랐다 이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나를 골랐어요. 싸움을 잘못 고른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케이스를 하나님의 재판장 앞으로 끌고 가죠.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끌고 갑니다. 이 사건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게 이제 기도입니다. 기도. 하나님 앞에 가서 딱 하나님 보시옵소서, 의로운 재판장이신 하나님 나를 보시고 그를 보시옵소서 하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딱 사건을 맡기면 우리 하나님께서 누구 편을 드시겠습니까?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하나님이 확실하게 그의 성품대로, 그의 공의대로, 그의 인자하심대로, 그의 진실하심대로, 그의 정직하심대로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역사하실 것이다 라는 분명한 지식과 확신이 우리에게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 기도로 힘을 얻고 확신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다윗처럼 우리 자신에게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능히 가르쳐주고 지식으로 전파할 수 있는 충분한 삶의 경험이 있는 것이죠. 믿음의 경험이 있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는 그런 담대함도 용기도 또 그런 승리도 얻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깊이 아는 지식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기를 항상 간구하는 기도를 그치지 아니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